오십 대 육십 대 여성 인기 건축도장기능사 네 번째, 일당은 얼마나 받나요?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부분이 돈을 얼마나 받냐일 텐데요. 예전에 서민갑부 프로그램에 페인트 장인으로 불리는 분이 나온 적이 있는데요. 그분이 이쪽 분야가 고소득이 가능한 분야라고 주위에 소개한다고 해서 화제가 된 적이 있어요. 처음 초보 상태에서 취직을 해서 보조로 일하게 될 경우 일당으로 십만 원 내외를 받게 돼요. 그리고 일정 수준 경력이 쌓여서 일에 능숙해지시면 보통 여성 보조분들의 경우도 십삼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까지의 일당을 받을 수 있어요. 자신의 역량에 따라서 받는 금액은 차이가 커지는 부분인데요. 직접 뿜칠이 가능한 숙련공이 된다면 이때부터 십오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정도의 일당을 받을 수 있어요. 업계에서 최상위 레벨의 분들은 일당이 삼십만 원까지 간다는 얘기도 들었어요. 그리고 일당제로 해서 월급으로 받기 때문에 한 달에 며칠을 일하느냐에 따라서 받는 금액의 차이가 큰데요. 초보의 경우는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수준이고요. 숙련공의 경우는 오백만 원에서 칠백만 원 정도를 한 달에 번다고 해요.